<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김찬유예요. 어, 왜 끊었냐면요. 제가 그 이거를 하고 있었는데 학원 갈 시간이 됐거든요. 제가 오늘 학원에 다섯 시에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일찍 갔죠. 그래가지고 찍다가 끊겨가지고 학원에 갔다 오고, 그리고 갔다 온 김에 밥도 먹고 그러고 왔습니다. 어, 딴소리 잠깐만 할게요. 학원에서 그 수학 기출문제 풀었는데 이십 년간, 이천이십 년간 다 맞았는데 십구 년 거에서 하나 틀렸어요. 근데 왜 틀렸냐면 부호 틀려서 틀렸다. 이런 슬픈 소식 하나 알려드리고, 내가 아까 회사령 폐지 하다 말았죠. 이 회사령 폐지 여기부터 하겠습니다. 회사령 폐지. 아까 앞에 회사, 회사령 폐지 나왔죠. 어? 왜 안 넘어가? 아, 왜 안 넘어가? 회사령 폐지. 그 회사령이 천구백십 년대에 그 회사를 만들려면 총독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회사령이 천구백십 년대에 만들어졌었는데 그걸 천구백이십 년대에 없앱니다. 근데 얘네가 회사령을 없앴는데 이거를 조선인 좋으라고 없애진 않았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왜 없앴냐면 일본인이 한국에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일본 자본이 어, 밥 먹고 났더니 기력이 생겨가지고 어쨌든 예. 일본 자본이 한국에 투자를 합니다. 근데 회사령이 있으면은 아무리 그 조선 총독부라고 해도 일본인 자본이 한국에 자유롭게 들어오는데 약간 걸림돌이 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회사령을 폐지함으로써 일본인의 한국 투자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예, 그런, 그런 이유로 해가지고 회사령이 폐지가 됩니다. 그 회사령이 원래 허가제였잖아요. 허가를 받아야 된다 해가지고 허가제였다가 신고제로 바꿉니다. 이렇게 되니까 어, 회사령이 없어진 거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일본 회사가 늘어났겠죠. 일본인이었다가 투자를 하니까 일본 회사가 늘어나고 일본의 자본가가 조선에 값싼 노동력, 값싼 노동력을 이용해가지고 막 착취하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본 돈을 많이 벌고 반대로 민족 자본은 더 억제되는 그런 효과를 얻어내기 위해서 회사령을 폐지를 했고 실제로도 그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일제가 통치를 했는데 우리 민족 가만히 있어야 되나요? 아니죠. 우리 또 맞서 싸워야 되죠. 천구백이십 년대 독립운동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국내 먼저 알아볼게요. 국내. 이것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국내 국외 나눠가지고 알아두면은 좋은데 구분 될 거예요. 이거는 아마. <laughs> 각 잡고 안 외워도 그냥 짱구를 조금만 굴려도 구분이 되니까 그냥 이거는 뭐 그냥 그렇게 들으면 돼요.
원래 우리 민족이 그냥 와 우리 민족 이거 하나였는데 우리 민족운동이 분화합니다. 어떻게 분화했냐면 민족주의, 민족주의, 사회주의 이렇게 분화가 됩니다. 사회주의는 예, 이때 천구백이십 년대 요맘때쯤에 그 소련이 생겨가지고 그때 젊은 지식인들이 그 사회주의를 받아와가지고 젊은 지식인들 중심으로 사회, 사회주의가 퍼져가지고 우리 민족에서도 사회주의 세력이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회주의니까 사회운동 같은 거를 전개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민족주의도 두 개로 갈려요. 타협적 민족주의 해가지고 타민, 비타협적 민족주의, 비타민. 어, 내일 시험 보기 전에 비타민을 챙겨먹으면 기력이 솟아나겠죠. 예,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비타민을 먹... 예, 심찬우 개소리 그만해. 어쨌든 예. <laughs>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 새끼들, 이분들이에요. 타협적 민족주의가 자치론이라는 걸 주장을 해요. 자치론. 자치론은 뭐냐? 일제 통치, 그 뭐냐? 일제가 우리를 통치하고 있다. 어쨌든 그러니까 그 식민지 체제를 인정하고 그 안에서 우리가 실력을 양성하자. 일단 단시간에 독립이 어렵다고 파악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일제 식민지 체제를 인정하고 우리가 그 안에서 실력 양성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습니다. 이거 좋게 보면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약간 안 좋은 쪽에서 보면 약간 친일적이거든요. 왜냐면 일제 식민지 체제를 인정한 거니까. 그러니까 타협적 민족주의 자치론은 비타민, 그러니까 비타협적 민족주의하고 사회주의자들은 얘를 비판합니다. 기회주의자들이라고. 기회주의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기회주의자 새끼라고 놀지 않겠다. 그리고 또 민족주의하고 사회주의가 연합할 기회가 또 생깁니다. 예, 뭐 육십만세운동 여기에서도 예, 비타민하고 사회주의가 연합을 한 건데 다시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타민하고 사회주의가 같이 손을 잡아가지고 만든 단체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신간회입니다. 신간회. 아, 예. 아주 중요합니다. 신간회. 아, 그 전에 나왔던 신민회랑 헷갈리면 안 돼요. 활동했던 시기가 다르기 때문이죠. 신간회는 이렇게 비타민하고 사회주의가 같이 만들었고, 어, 기회주의자, 그러니까 타협적 민족주의 애들이 배척을 하고 얘네들이 만든 그런 단체입니다. 활동은 민중계몽, 뭐 강연회, 사회활동 후원. 아무래도 얘네가 사회주의니까 사회활동 같은 걸 후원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에도 사회주의가 들어있기 때문에 사회활동 후원을 하고, 예. 그리고 밑에 나올 광주학생 항일운동, 이게 확산되는데도 신간회가 후원을 하고 기여를 또 했습니다.
그리고 얘네가 또 뭐를 했냐면요. 아무래도 그 민족주의랑 사회주의가 같이 그 쎄쎄쎄 하면서 손을 합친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신간회가 뭐를 했냐면 민족 유일당 운동을 합니다. 민족 유일당 운동. 이게 그 이게 흩어져 있던 게 하나로 합친 거기 때문에 민족 유일당 운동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의미가 있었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었냐면 신간의 자매 조직으로 해가지고 근우회라는 게 있었습니다. 근우회. 여기는 여성 조직이에요. 여성 조직이어가지고 여성의, 여성에 대한 차별 철폐, 뭐 인신매매 철폐 이런 거를 주장했던 그 여성 인권을 여성 인권, 여성 인권을 그 더 높이고 그런 거를 위한 전국적인 여성단체, 이렇게 큰 여성단체는 또 없었어요. 이렇게 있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타민 애들이 여기에 기어 들어오면서 사회주의 애들하고 타민 애들하고 갈등이 좀 잦았어요. 이런 내부 갈등, 내부 갈등하고 어, 우리나라에서 한 거는 다 일제의 간섭이 있을 거예요. 일제의 간섭 이런 것 때문에 해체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신미, 신민회를 <laughs> 이렇게 헷갈린다니까요. 그러니까 제대로 알아둬야 돼요. 신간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나라에서 또 운동을 여러 가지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물산장려운동. 물산장려운동이란 아까 해사령이 폐저 <laughs> 아 죄송해요. 회사령이 폐지되면서 그 일본인 자본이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민족 자본이 상대적으로 억제된다. 그런 식으로 말을 했죠. 그래가지고 평양에서 물산장려, 그러니까 우리 조선의 물산하고 국산품, 그러니까 국산품을 애용하고 일본 상품을 배척하자. 일본 상품, 일본 상품을 배척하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던 운동이 물산장려 운동입니다. 평양에서 시작을 했고요. 평양에서 뭐 전국적으로 갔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조선물산장려회라는 것도 수립을 해가지고 열심히 활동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실패를 했는데 왜 실패를 했냐면 일단은 당연히 뭐 일제 방해가 있었죠. 일본, 일본을 약하게 만들고 우리 민족을 강하게 하는 거니까 일제 방해도 있었지만 일단은 일본 자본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잖아. 근데 여기다가 조선 물산을 많이 살려고 하니까 우리 사회배였죠.
우리 그 사회에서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laughs> 이게 공급, 이게 공급 곡선이고 이게 수요 곡선이잖아요. 그치? 예, 수요 곡선. 근데 이게, 이게 가격이잖아요. 근데 공급은 적은데 수요가 많아요. 공급은 적은데 수요가 많으면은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 아, 이거 잘릴까? 아, 잘라.